이건 뭐
가위.
성민 늦게 온다 해서 빨리 왔네? 성민 못쟁이네. 성민이 친구 있지?
네.
성민이 친구 되게 못쟁이네 다. 성민이도 못쟁이잖아.
저는 멋쟁이 맞죠? 내 친구도
아이고, 제일 촌놈 있는
미친놈? 상민 쉬어 쉬어.
성민이 못쟁이 아이가? 야, 성민이 못쟁이 아이가?
멋지 맞죠? 옷쟁이.
그 다음 못쟁이 누군데? 니가 생각해.
네?
니가 생각했을 때 다음 못쟁이.
그 다음 멋쟁이?
니 다음.
제 다음? 쟁이? 찰스? 지원이?
우지원?
네.
그래, 지원 못쟁이 좀 봐야지. 성민이 못쟁이 아이가?
형이 멋쟁이죠.
인기 많을 것 같은데.
형이?
성민이 여친구 있나?
어, 있을걸요, 형이.
역시.
계속 있다 없다 해가지고.
아, 있다 없다. 성민이 서로가 소원이도 있잖아.
숨을 쉴 수 없어. 저는 오래 만났죠.
다들 오래 만난 거 아니야? 형제도 오래 만나고.
형진이가 저보다 더 오래 만났어요. 제가 올해 9월 되면 9주년이거든요.
응. 니 몇 살 때 쳤나?
형진이 20살, 형진이 19살.
지금 재민이도 오래전 여자친구 있나?
재민이 헤어졌어요. 한 3년 만나다가.
어?
헤어졌어요.
재민이 헤어졌네. 재민이 여자친구는 진짜 잘해줄 것 같아.
재미? 재미 잘해주지. 진짜 동생 같은 느낌.
엄청 잘해줄 것 같아. 지역이 다 묻히네. 저 사람들 제대로 하면 진짜 잘할 거 맞지?
네.
이게 살살 차는 거 알지?
맞아요. 안 뛰고, 예, 패스해주고, 맞아, 맞아.
일부러 패스해주고. 일부러 지나가면 안 따라붙잖아, 다시.
맞아, 맞아. 빡세게 안 하고.
오, 성미 잘 막았노?
그러니까, 멋쟁이네. 멋쟁이 맞네.
그럼 이 친구는 누구 있나?
재민이, 뭐, 형진이, 지원이, 또 누구있지?
형진이 못쟁이 아이가?
고등학교 동창 성희.
형이도 못쟁이지?
성희 멋쟁이네. 다 멋쟁이다.
내 친구는 다 못쟁이네.
다.
내 친구는 다 못쟁이 아닌데.
<laughs>
형 보고 없다.
진짜. 근데 몸싸움 못하겠다.
그렇죠.
등지는 걸 못하겠다. 우리 지원이 형 있잖아.
네.
다음 플레이를 생각 안 하고 하니까 더 잘하는 것 같긴 해.
그리고 하면서 늘잖아, 사람이.
그리고 앞으로 졸라 잘 나간다. 잘 안 뺏기더라, 이제. 그 피지컬이 좋으니까.
맞아요.
근데 어떻게 형제가 저렇게 다 운동신경.
형은 농구했대요.
아니고?
네, 딱 근데 농구할 피지컬 아니에요?
키만큼 잘 나가. 근데 군대 의경할 때 수성서에 있었잖아.
네. 네.
그 공사했었거든.
네.
근데 이사 두 번 했다.
아니 근데 원래 수성사 3층 이런 데 있던 거예요?
뒤에 방송대 건물 진짜 걸베 같은 건물 있잖아.
네.
그 기안84 노병가에 나오는 그거였거든 완전.
네. 아, 그러니까 그거를 리모델링 두 번 한 거예요?
그거 다 아니 두 번 한 게 아니라 내 일경 때 그 리모델링 한다고 지방청에 잠시 살았거든 6개월.
네. 아,
이사 일경 때 한 번 하고 수경 때 이제 한 번 더 했지.
음.
지방청에 있을 때 농구 진짜 많이 했다. 그 연병장 넓잖아. 짜바 훈련 거기서 안 했나?
짜박 저희는 옷걸이나,
옥고는 당연히 가고.
예, 옷걸이랑 저기 맞아 맞아요.
옥고는 전체 기동대가 다 간 거고
아, 그냥 그, 예.
짜박은 그냥 그 전술훈련 할 때는 지방청에서 했잖아.
아, 매주 한번 하는 거. 일기탄가?
그래 거기서 농구 진짜 많이 했거든. 우리
그걸 어디서 했다고요?
경찰청, 지방경찰청 지산동에 있는
저희는 그냥 각자 경찰서 주변에 그런 데 있었어요.
우리는 거기서 했는데 세 개 이제 경찰서 모여가지고 천안 하나 내 친구 다 의경이었거든.
예, 예. 제가 알기로 169는 월드컵 경기장에서 했던 걸로 아는데.
이거 안 갔다.
끝까지 뛰어가고 서울에서 금호강변.
우리 금호강 가서 축구하러 가고. 그래서 아무튼 거기서 농구를 진짜 많이 했는데 우리 소대 190짜리가 두 명인가 있었단 말이야. 키 제한 있다 이가 딱 190이 키 제한이잖아.
예. 진짜요? 너무 못 와요?
의경 190까지 키 제한이잖아. 165 이상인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의경대 보면 키 비슷하다 다. 키 제한 있다. 190인가 하여튼 너무 큰, 그 경찰들 보면 너무 큰 사람 없잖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키 제한 있을걸? 몸무게도 제한 있을걸? 아무튼 농구했는데 우리 소대 키 큰 애들 3명 있었거든? 다 발랐다, 발랐어. 그냥. 운동신경 없어도. 너 이때는 스타크래프트 대회 안 했나?
안 했어요.
우리는 스타 대회가 서지수 왔어.
그죠? 프로게이머예요?
여자.
아, 예.
STX.
옛날에 그때 그것 때문에 뽕게임 내신 거 같아요.
우리 스타 대회하고 내 재단이 스타 대회 내 맨날 레이트 때는 족구 대회 했거든.
예.
그 우리가 우승했나? 준우승 그랬어. 내 맨날 수비했고 대가 다 깨진 거야. 밥 먹고 족구수 연습만 시키고.
니 몇 중대 있었다 했지?
179 있다가 149 갔어요.
79가 달서에 있다가.
잘 써 있다가 남구 갔어요.
나는 성서 천둘에 있었다.
천둘이랑 저때 없었는데 천 하나 있었는데.
천둘 내 때 없어졌으니까.
그때도 160, 69가 빡셌죠. 저희 때는 천 하나랑 69 두 개가 빡세고.
천둘이 진짜 빡셌거든. 천둘이 기동대다 아이가 천하나랑.
아니 근데 천둘 있다가 169 간 거예요?
천둘 지금 천하나 성서 건물이 천둘 건물이었거든. 그래서 나는 신식에 있다가 169구 그 기안84 있었던 그 글배 같은데 가가지고 와 개시끄럽다. 그때는 더가웃 좀 졸라 심했다.
가스.
걸레 털어야 그치 뒤진다.
아니 근데 진짜 물가스 이런 거 있었어요?
그게 있었다. 차 타면 내가 그 이명박 FTA 때 080번이라서 서울을 진짜 많이 갔거든.
네.
등 못 붙였다. 4시간 동안 버스.
아
이렇게 가라 하잖아.
맞아요. 허리 까고 가요.
창문은 기대기 달라고
저희 때도 서울 갈 때도 막 허리 까고 갔어요.
그리고
도시락 졸라 빨리 먹어야 되고.
막내가 나눠주고 막내 제일 빨리 먹고 치워야 되잖아.
맞아 맞아요. 다 치워야 돼. 막내 때는
나는 진짜 출동을 진짜 많이 갔단 말이야. 근데 충돌이 진짜 경기가 심했고 169 가니까 그 구두솔로 걸레 털으라대. 근데 너 알지? 걸레 짜는데 물 나오면 먹이네. 걸레 짠 물 먹이잖아. 물 나오면 먹이고 걸레 이렇게 짠다. 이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짠다. 그래서 이거 입 벌리고 있으라고.
아, 한 가닥 한 가닥. 아,
그리고 화장실 변기에 머리 박아 물 내리고
싸젠물 뺀다고.
그냥 많이 때렸다. 천둘 있으면 진짜 많이 때렸고 169 갔을 때는 우리가 990 며칠이었는데 자살 터져가지고 난리 났어.
그건 첫날에 막 무전음원 외우라 하잖아요.
안 구워.
예, 그 다음날 아침까지 다 외우라고 F 한 두 장 주대요. 근데 잘해. 계속 못 일어나게 이마를 눌러요.
이 몰래 봐야 되잖아.
예, 씨발 그래가지고 화장실 들고 가가지고 울면서 봤어요.
불침번
전날에.
화장실에서 보다가 또 걸리면 조지잖아.
맞아요.
불침번 선임한테 걸리면.
맞아요.
나는 그게 제일 무서웠다. 니로 내 밑으로 다 불러라.
아, 그렇죠.
기수가. 나도 그랬다.
근데 저도 선임되면 진짜 잘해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나는 내가 빨래 다 하고 내가 다른 다 했다.
근데 그러면은 선임 밑에 선임들이 이제 눈치 보는 거 아니에요? 형이 빨래하면 형 밑에 짬찬 사람들도 다 빨아간다.
아니 이제 내 뒤따라오라 하지. 세탁기 맡으라 그러잖아.
네.
내가 가서 다 빼지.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중대 제대장이었으니까.
그게 진짜 개꿀이었는데. 수경들이 그냥 건조기 돌아가면 다 끄고 빼고. <laughs>
그리고 항상 붙여놨어. 박명호 수경 빨래 중. 전용 드럼 세탁기 있어가지고. 이 다림질은 내가 했다. 난 못 믿겠더라.
아, 다림질 기동복 계속 칼각 만들고.
니 줄 몇 번 잡아봤나?
줄 잡는 게 뭐예요?
뒤에 줄 잡아주는 거.
후임들 잡아주는 거?
난 빨래할 때
네.
다림질 잘한다 소문나가지고
네.
내가 생각에 진짜 잘했었거든.
네.
자대고 있었단 말이야.
네.
간격 다 맞추고 청장님 것까지 맨날 다렸다.
네. 아, 진짜요? 이렇게 하잖아요. 기동복 이렇게 있으면 위에 굴빵하게 하고 밑에 이렇게.
근데 선임에서 이렇게 줄이 많잖아. 169군데를 169줄 잡아놔 선임이.
네.
근데 그 빨면 또 달아야 된다 이거.
그렇죠.
나는 이거 병장 줄도 만들어서 다녔어. 아직도 있다. 14호. 15호가 제일 작은 거야.
방법 나가면은 술 많이 먹었어요?
아니 나는 교통이었다 계속.
아, 교통소대요? 이소대?
청소대. 그래 기울이 막 수경하라는 거 안 했다. 그냥 저는 내가 전령하고 있었는데 기울이 내려오면서 내 밑에가 기울되니까 전령 내리고 수인에 기울하라고 안 했지. 마지막 저녁 일주일 앞두고 짜박 훈련 갔다. 뒤에 감 하지 일부러 그 소대장님이랑 부소대장님 놀린다고 명호 나오라고 맨 뒤에서 가만히 서 있었지.
근데 어차피 버스에서 하차 안 한다, 아니? 인원 부족해서? 네.
그래도
그때 구호 뭐였어요? 자박할 때? 안전관리?
응? 기억도 안 난다. 근데 공포 행동이라니까? <laughs>
그러면, 아, 산타에 넣으면 막.
센터에 그 그때 왜 했는지 모르겠다 맞지?
아, 그러니까요. 예. 아니, 진짜 이거 하는 것도. 아니, 착석하면 착! 하고 막, 기사, 기사! <laughs> 존나 미기하는.
아, 난 그렇게까지 왜 해야 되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 산타에 넣으니까 숨을 못 쉬잖아요? <laughs> 계속 숨을 마셔야 되는데 계속 하니까.
근데 그 숨 다 풀린다 이거 맞지?
예. 저 죽어요, 진짜.
와, 내 전력하면서 애들 훈련시킬 때 조끼 그 무전기 다 달고 뛰잖아.
네, 그렇죠.
근데 선임이 괜히 선임이 아니더라, 맞지?
그렇죠. 중이 절대 안 떨어지고.
내가 46기였는데 40기부터 다 잡았었거든?
뭔 46개예요?
946기.
946개?
940기부터 친구의 친구 있고 위에 다 친구들이라 가지고 다 잡아먹었었거든. 그러니까 나는 풀렸었지, 엄청.
진짜 차이 많이 난다. 저 1071기거든요.
그래가지고 2월 28일에 전역했다, 성우. 하고 쉬고 복학했다.
머리 길어서 나갔어요?
아니, 거의 요즘 애들 머리 스타일은 그거지.
지금 공 잡으면 저분 머리인데.
다운펌. 저거 짧았지. 아우, 좋다.
종국이 형 개 행복해 보이네. <laughs> 월급 표정.
영국이 지난주 방송할 때 하나도 안 들었다.
그때 제가 했어요. <laughs>
야, 근데 이 팀 멤버 되게 좋은데.
빨간 팀이요?
봐봐라, 이거.
근데 다
하진이랑 경아랑 다 잘하잖아. 상민이도 삘 받으면 졸라 잘하던데. 그 차는 척하면서 접는 거 많으면 다 잘하던데. <laughs>
뭐 합이 좀 안 맞겠죠.
아무튼 상민 잘하던데. 아니면 상민이가 지금 그 둘이 잘하는 애들 있으니까 기눌린 게 아니라 의존하게 되는 거잖아.
기눌렸나? 약간 때려야 되는데, 굳이 때려야 되는데 안 때리고 패스하고.
내가 봐라, 그냥 좆대로 때린다, 이거. 성훈 니도 중간에 있어라. 왜 자꾸 가에 있노? 각 없다, 이거 이게. 골키퍼 잘하는 애들은 절대 못 넣는다. 슈팅 좋다, 이거, 성훈이.
근데 중간에 쓰면은 슛각이 더 안 나와요.
대신에 등 잘 지고 잘 돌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부족해서 차라리 사이드에서 슛각 만들어서 바로 때리는 게.
근데 그러면 이제 중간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네가 앞에서 가에 있으니까 중간에 들어간 사람이 없어.
그렇죠.
그리고 뭐 테스트한테 물어보니까 중간에만 서 있어도 다 가려지니까.
그렇죠. 골키퍼 방해되죠. 그러니까 골키퍼 앞에만 서 있으면 돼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나한테 수비가 붙어있고 골키퍼 방해되니까.
그것만 해도 1인분이라. 수비하면 끌어주니까.
근데 이제 우리 팀은 나의 기여도를 모르는 거다. 망할 놈 새끼.
형님 보면 진짜 등 잘 지고 잘해요.
니랑 내랑.